어르신들의 행복한 삶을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물음에서 시작되어 우리는 이천일 년 시월 동작구에 그 첫 발을 내디뎠습니다. 어르신들과 우리가 함께할수록 행복해하는 어르신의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시간이 지날수록 지역사회로 퍼져나갔습니다. 그 결과 어르신의 삶에 많은 변화가 생겼습니다. 어르신께서 다양한 활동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모든 세대와 소통하며 주체적으로 활동하는 중심적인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우리는 어르신의 행복한 삶 속에 함께하는 동반자가 되었습니다.
총 십육 년쯤 될 것 같아요. 네.
십팔 년 한 사 개월쯤 되는 것 같습니다.
이천일 년부터 금년까지 만 이십 년을 다녔습니다.
이십 년 된 것 같아요. 예.
안 시켜줘 뭐 그냥 편안하게 좀 하고 싶은 대로 쉴 수도 있고 배우고 싶은 거 배울 수 있고 편안한 복지관이에요.
이 복지관은 정말로 어른들의 진짜 가장 즐거운 놀이터라고 생각해요. 이 어른들이 진짜 갈 곳이 없잖아요. 젊은 사람들 같지 않고. 근데 이 복지관이 있음으로 인해서 삶의 질이 높아져요.
우리가 바깥에서 젊어서 자식들 키우고, 음, 사회생활을 하고 바빠서 모든 생각을 못했던 것을 여기 오면 나이 먹어가지고 여가 활동을 하고서 자기의 교양도 충분히 갖출 수 있는 여건을 가지고 있는 것이 복지관이기 때문에 나이 먹은 사람은 꼭 이 자리를 와서 한번 거치면 여생을 즐겁게 지낼 수 있다는 이런 과정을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
우리 또래 친구들하고 이야기하고 재미나게 이야기하고 웃고 떠들고 하는 것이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.
이제 스포츠 댄스. <laughs> 스포츠 댄스 하니까 성격도 변하는 것 같더라고요.
제가 노, 어, daycare 센터에서 노래를 강의를 하는데 모르는 노래가 없이 다 하거든요. 그러면 어떤 어르신들이 어떻게 그렇게 아는 게 많냐고 선생님이 최고라 하면서 그냥 올 때마다 그, 그분은 저를 그렇게 칭찬해 주시는 게 저는 그게 제일 즐거워요.
복지사님들이 이쁘기도 하고 상냥하기도 하고 친절하고 진짜 마음에 들어요. 그냥 제가 아들이 있으면 며느리를 삼고 싶을 정도로 예쁜 저 복지사들이 있어요. 그래서 좋습니다. 예.
또 이제 운동 프로도 많거든요. 그래서 이제 노인들이 어, 건강을 위해서 운동 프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어, 많이 할 수 있어서 좋고.
복지관은 노인이 실질적으로 와서 놀 수 있는 놀이터다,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.
복지관을 한마디로 말하면 노인들의 쉼터라고 그럴까? 너무 좋다고 생각해요, 저는.
복지관은 사랑이다. 그렇게 하고 싶어요. <laughs>
정말하면 내 마음이에요.
복지관은 삶이라고 생각해요, 저는.
행복하다. 음.
사람이 중심인 복지관, 사랑으로 함께하겠습니다. 존엄한 삶을 위해 어르신을 존중하겠습니다. 소중한 어르신과 항상 소통하겠습니다. 행복한 어르신의 삶을 위해 행동하겠습니다. 동반자로서 어르신과 함께 동행하겠습니다.